피의자 검거를 위해 출동한 경찰. 집 안에서 마약성 진통제 패치를 대량으로 찾아내는데요. 휴지통 안에선 쿠킹 호일과 빨대까지 나옵니다.
흡입할 때 사용했던 거지?
네, 이번에 검거된 스물여섯 명은 이 년간 펜타닐 성분의 진통제를 처방받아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 처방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환자로 과장한 피의자들이 저희가 몇 년 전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너무 통증이 심하다, 이렇게 의사를 속였습니다.
수술을 받은 다리가 아프다며 의사를 속여 펜타닐 성분의 패치를 처방받았다는 건데요. 이렇게 처방받은 마약을 투약하고 판매까지 했습니다. 의약품이지만 그 부작용도 상당히 크다는 펜타닐 패치.
펜타닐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몰핀 계통의 아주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인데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약이기 때문에 이제 과량 투여로 인해서 뭐 신경 독성이라든지 의존성이라든지 호흡 억제 이런 걸 통해서 굉장히 위험한 합병증으로 사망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자, 쉽게 구입할 수 있어 중독될 가능성 또한 매우 높다는데요. 자, 지인의 권유로 펜타닐 패치를 투약하게 됐다는 한 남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정해져 있어요. 병원에 가서 옷깃만 스쳐도 아프다 그렇게 연기를 하며 의사한테 그 약을 달라고, 그래서 그 의사가 알겠다 하고 펜타닐 패치와 어, 먹는 거를 처방을 해줬어요.
진단이 있었던 건 아니시고요.
예, 그냥 말로만.
네. 자, 그리고 금단 증상으로 약을 쉽게 중단하기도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제가 응급실 네 번 실려갔다 왔어요. 올해만 호흡곤란이 오고요. 어, 오한기가 오고, 근데 가면 정상이에요. 근데 저는 정작 몸이 아파서 죽겠는데.
자, 의사의 진료가 있어야만 처방이 가능한 펜타닐 패치. 하지만 본인의 이름으로 여러 번 처방을 받거나 타인의 명의를 도용해서 처방받기도 한다는데요. 마약성 진통제의 관리 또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먹는 마약류나 아니면 주사제는 지금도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붙이는 약에 대해서는 교육도 없고 그냥 붙이는 약이니까 진통 억제 효과가 그냥 강할 뿐이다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지, 어, 보통 뭐 진통제 처방하는데 신분증까지 확인하지도 않거든요. 보통은.
마약 성분의 추출과 투약이 어렵다고 여겨지고 있던 패치형 진통제. 다른 마약성 의약품에 비해 관리가 다소 소홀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알약형 마약성 의약품은 처방 일수가 규정되어 있지만 패치형 진통제는 처방 제한 규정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펜타닐 패치 허가사항은 삼 일에 한 매씩 부착입니다. 네, 장수로 제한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왜냐하면 의사의 판단하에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없잖아요.
자, 그러나 여전히 일부 의료진의 무분별한 마약성 진통제 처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음 먹으면 병원 어디든 가서 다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돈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그거를 주, 준 의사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자, 의료인이 허위 처방으로 금고형 이상의 처벌을 받게 될 경우 의사 면허가 취소된다지만 적발이 쉽지 않다는데요. 허위 진단으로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받는 사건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상황. 지난 오월 펜타닐 패치를 투약 판매한 혐의로 검거된 십 대 마흔두 명도 병원에서 펜타닐을 처방받았습니다.
객관적인 환자의 이제 병력이라든지 진단명이라든지 과거 약물 사용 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주도 면밀하게 보고 꼭 필요한 상황에 대해서만 처방을 할 수 있도록 규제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마약성 진통제 오남용 방지를 막기 위해서라도 의료진의 명확한 처방과 더 강화된 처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위드 코로나로 우리 방역 체계가 전환된 지 약 열흘째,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가 늘면서 방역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어제 위중증 환자 수는 사백육십 명, 역대 최고 수치를 찍었는데요. 지난 한 주 사망자 수도 전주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 수가 이렇게 늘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사 차 유행 초기에는 고위험군들, 그러니까 고령층이나 기저질환자들이 접종을 한 지가 얼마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진자 수는 많았어도 위중증 환자나 사망자 수가 그 비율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 지금 시월 달 들어오면서 특히 고령층과 기저질환자분들, 그다음에 요양시설에 계신 분들에게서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고령층이 많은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시월 요양병원 확진자는 천칠백삼십삼 명으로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세 배 이상의 수치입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곳은 최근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서울의 한 요양병원인데요. 그런데 이 감염자 중 상당수가 백신 접종이 완료된 상태에서 돌파 감염이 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육십여 명이 확진된 한 요양병원, 이 중 절반 이상이 돌파 감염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을 끝냈지만 돌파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독감 백신 효과가 사 개월 이상 안 가요.
암만 길어야 육 개월, 보통 사 개월 정도까지가 맥시멈이거든요.
네.
코로나 마찬가지입니다. 지속력이 떨어지거든요. 그 아스트라제네카나 얀센 같은 그런 전달체 백신들은 육 개월, 팔 개월이 지나면 어떤 경우는 예방접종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어르신들이 대부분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백신 접종률은 높지만 접종 완료 후 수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예방 효과가 떨어진 게 돌파 감염의 원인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위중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의 고령층인 상태. 고령층 확진자의 약 팔십 퍼센트는 또 돌파 감염인 건데요. 전국의 중환자 병실이 이미 절반 이상 찼고 확진자가 몰린 서울은 칠십 퍼센트가 넘게 차면서 위험한 상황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고령층과 기저질환자 같이 애초에 면역이 약해서 접종 후에도 충분치 않은 면역을 형성했던 분들이 그 보호 효과마저 떨어지면서 확진자 수, 뭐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또 그분들의 비율이 또 늘어나면서 이 위중증 환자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추가 백신 접종, 이제 부스터샷을 최대한 빨리 진행하는 것으로 이제 정책을 삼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정부는 어제부터 요양병원이나 시설의 종사자와 입소자 등 약 오십만 명에 대한 추가 접종을 육 개월에서 오 개월로 한 달 더 앞당겨 시작했습니다. 고령층 돌파 감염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추가 접종과 함께 개인 방역에 무엇보다 주의해야 할 시점이겠습니다.